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깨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어깨 부분은 역시 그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부상을 입는 경우죠. 뭐 운동선수는 아니래도 일반인들도 어깨에 대한 통증을 쉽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체 구조상의 특징을 알게 되시면 너무나도 쉬운 일이죠. 우리의 신체 근육 중에서 어깨 근육은 매우 작은 근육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견갑골 주변에 있는 견갑근의 경우는 매우 작은 부분이고, 또 이것이 매일 움직여주고 유연하게 모든 각도에서 움직여주지 않으면 곧 견고하게 굳게 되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어깨에 대한 스트레칭이 필요한데, 우리 현대인들은 휴대폰을 본다거나 또 모니터를 장기간 본다거나 티비 앞에서 오랫동안 봄으로써 어깨가 움츠러들고 어깨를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고정시킨 상태에서 장시간 움직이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운동선수라 할지라도 어깨가 네, 통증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이 같은 어깨에 생긴 염증은 점차 어깨 전반으로 거쳐서 그 통증이 점차 확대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 항상 어깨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고요. 네, 제가 알려드리는 여러 가지 건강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의 건강한 매일을 보내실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독일 피엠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일 피엠 제품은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죠. 피엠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인데, 유럽 전역에 걸쳐서 연구소가 있고요. 유럽에서 검증된 그런 건강식품이 되겠습니다. 뭐 세계적으로 보면 많은 건강식품들이 있습니다만 세계 각국의 까다로운 조건을 다 통과한 제품은 많지 않죠. 특히 이 독일 피엠 제품의 특징은 물에 백 퍼센트 분해돼서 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말도 백 퍼센트 액화시키기는 어렵죠. 이 가루가 남아서 결국은 그 가루가 됐을 때 우리 신체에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이 액체로 만들어진 건강식품이 우리 신체에 가장 좋거든요. 가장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따라서 이 액체로 흡수를 하게 되면 우리 신체가 간이라든가 이런 장기에 부담을 주지 않고 그 영양분을 빨리 흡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약보다는 이제 이런 액화된 그런 네, 건강식품이 매우 좋고요. 이 포화 상태로, 이 발포 상태로 만들어지는 이 같은 그 액화되는 제품들은 유럽에서 주로 개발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신체에 가장 흡수가 뛰어난 그런 공법을 이용하고 있는 거죠. 특히 그 중에서도 피엠 인터내셔널 제품은 가장 선진화된 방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소위 엔티씨라는 그러한 공법인데요. 이 피엠 인터내셔널이 갖고 있는 특허적인, 다른 기업에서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제품이죠. 그리고 독일 피엠 제품은 백 퍼센트 본사에서 제조를 해서 전부 공수해서 수입되는 제품들입니다. 믿을 수 있는 제품, 믿을 수 있는 인증된, 세계적으로 인증된 제품이죠. 다양한 특성을 가진 이 피엠 제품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또 우리 진영 클럽에서 소개하는 여러 가지 건강 정보를 함께 이용하신다면 보다 효과적인 건강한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어깨 테라피에서 견갑골을 풀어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견갑근은 우리가 보다시피 양쪽 어깨에 있는 네, 근육으로서 어깨를 회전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 부분이 잘 부드럽게 잘 이완돼 있어야 어깨가 편안할 수 있죠. 네, 견갑골을 네, 풀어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각도상으로 변화를 시키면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복부를 바닥에 대시고 누우셔갖고 양쪽 팔을 허리에 가장 가깝게 붙여서 거의 떨어지지 않을 상태로 누워 계신 다음에 네, 이번엔 견갑근을 근육 이완하는 방법 중에서 우리 신체에 있는 손에서 손바닥을 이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깨 근육을 유발하는 통증이 많이 생기는 부분, 견갑근이죠. 양쪽 날개 주변에 견갑근 주변을 돌아가면서 이 손바닥이죠. 손바닥으로 이 등을, 어깨 부분을 눌러가면서 견갑근이 있는 그 라인 있죠. 네, 견갑골 주변의 라인이 바로 견갑근인데, 견갑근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손바닥을 눌러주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좌측 우측 돌아가면서 네, 하셔야겠죠. 이때 누르는 강도는 이제 마사지 받는 분의 근육의 형태에 따라서 약간 다릅니다. 근육이 많으신 분들은 좀 강도 있게 눌러주시고요. 근육이 없으신 분들은 통, 아픈, 네, 통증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네, 강도를 낮춰서 눌러주셔야 돼요. 너무 세게 누르면 이제 오히려 네, 통증이 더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네, 마사지 받는 분의 신체 구조, 신체 특성에 따라서 그 강도를 달리 하시면서 해주시고, 이 손바닥은 이제 이 스폰지 같이 아주 그 탄력이 있는 그런 부위죠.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빠르게 누르면 안 돼요. 천천히 서서히 눌러가면서 이제 받는 분이 아프다 하시면은 거기서 멈추셔야 됩니다. 더 이제 세게 누르면 더 통증이 악화될 수 있으니까요. 그 점을 주의하시면서 네, 어깨 주변에 있는 견갑근이 편해질 때까지 이 방법으로 계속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독일피엠 제품에 대한 소개도 잘 보시고 건강을 위한 마사지 정보도 잘 보셨나요? 진영 멤버가 되신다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공유하시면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건강 정보와 스포츠 지도사 이 급 자격증을 가진 트레이너로서 여러분의 건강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독일피엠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다면 아래 보이는 후원자 파트너 아이디를, 추천 아이디를 독일피엠 또는 피엠 인터내셔널 홈페이지에 가셔서 가입을 하시면서 추천인 아이디에 아래 보이는 저의 아이디를 입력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진영클럽의 건강 정보를 같이 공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기대하면서 많은 도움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